뉴럴 클라우드 이야기를 좀 잠깐 좀 할까 하는데, 자, 뉴럴 클라우드는 중요한 거 딱 하나 있어요. 뭐가 있냐? 오늘 공지 하나 떴죠? 치밀정점 예고라고 해가지고 마참내 대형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. 이야, 언제 오냐 말 정말 많았는데 오히려 지금 이것 때문에 본네빌이 먼저 들어왔죠. 시기 조절한다고. 뭐 이제야 좀 올게 왔다 라는 느낌인데, 자, 이 이벤트는 뭐냐? 전반부 후반부로 나뉘어져 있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. 대형인데 일 부에서는 성환이가 나오고 다음에 이 부에서는 여러분들이 애타게 기다리던 다크스타가 마참내 나오게 됩니다. 네, 우리의 이쁜 허블장이 몸에 약간 기스가 가기 시작하고 멘탈이 살짝 맛이 가요. <laughs> 저, 어, 살짝 맛이 간 그런 이제 허블이 나오는데 진짜 딜도 성능도 매우 맛이 많이 간 이 허블 다크스타 버전이 마참내 들어올 텐데, 아이 겨잠님, 근데 그래서 저거 들어와서 뭐 해야 되는 거죠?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뭐 내가 뭐 대비할 게 있나요? 없어요. 정말입니다. 지금 중요한 건 단 한 가지. 성환이를 뽑으실 분이 아니라면은 지금은 본네빌까지 전부 포함해서 지금은 석영을 안 쓰고 모아두는 게 맞습니다. 지금은요. 아, 솔직히 지금 이, 그러니까 이벤트가 들어온다고 확정이 된 이 시점에서는 지금은 이 가차권이랑 다음에 석영을 모으는 게 맞고요. 마인드 파편 쓸 거를 지금은 존버를 해야 돼요. 특히. 왜냐면은 다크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아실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나오자마자 한정인데 무장각인이 들어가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? 중섭에서는 이천 장을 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. 아니면은 현금 박치기로 그냥 패키지 싹 다 사고 남은 거는 마인드맵 이제 파편으로 굴렸는데, 근데 내가 이제 마인드 패키지 안 살 거야. 나는 야 조각 패키지 안 살 거고 나는 파편으로만 그냥 굴릴 거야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지금 있는 거 다 모아놔야 돼요. 왜냐면은 그러니까 마지막 단계에 갔을 때 이제 하나 조각을 얻는데 이십오 개가 들어갈 텐데 파편이 거기에 이제 이백이십 개 가까이를 생각을 한다면 오천오백 개가 들어가요. 이거 절대 적은 숫자 아니거든요. 어, 그, 이거 외에도 오 성까지 또 찍어야 이 친구는 빛을 보는 딜러기 때문에 사실상 가성비라는 게 없어요. 어, 가성비라는 게 없고 당연히 오 성 베이스에 무장각인 이제 삼십 렙까지, 삼 렙에 삼십 렙까지 가는 게 이게 그냥 권장이 됐다. 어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들어오는 만큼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인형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몇 명이 있는데, 자, 해결사가 좀 메인이 됩니다. 일단은 퍼즐, 무장각인이 된 퍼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이제 무장각인이 됐기 때문에 토드가 없어져도 그림자가 나와서 딜을 해주잖아요. 이 다크스타 같은 경우에는 소환된 애들을 잡아먹으면서 딜을 하는 친구예요. 스택을 유지하는 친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요런 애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. 무장각인이 안 돼 있으면 퍼즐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저는 무조건 추천해드리고, 외에도 튜링.
어, 당연히 무장각인 버전이고요. 뭐 이거 외에도 운디네, 얘네 셋, 얘네 셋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겁니다. 어, 정말 큰 도움을 줄 거기 때문에 가능하신 분들은 얘네만 좀 미리 준비를 해놨으면 좋겠다. 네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되게 아주 정말 매우 센 딜러가 마침내 나오게 됐다. 에오스가 나왔을 때도 굉장히 이제 좋은 성능 보여줬고 지금까지 쓰고 있지 않습니까? 에오스는? 그러니까 중섭에서까지도 계속 쓰고 있는 그런 좋은 딜러인데, 다크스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에오스보다 좀 더 윗급에 있는, 사실상 그 친구도 한번 뽑아두면 계속 쓴다. 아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음, 그런 파편이랑 인형들 몇 가지 좀 존버해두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치밀정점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가 그렇게 밝지 않아요. 저도 이게 전부 다 스토리를 보지 않았는데 이 내용의 전반적인 흐름이 약간 고구마를 많이 먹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와, 진짜 미카팀스럽다, 어, 아주 간만에 미카팀스러운 이런 스토리가 나왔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. 완성도 자체는 꽤나 높은 편이니까 그 부분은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. 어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